오 번 출구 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오 번 출구로 나오셔도 되고 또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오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렇게 계양산 가는 길 표지가 나오죠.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직진하면 오른쪽에 계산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계산고등학교입니다. 지도에 뚜렷이 나타나는 계산고등학교입니다. 계양산성 백 미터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계양산성 박물관 쪽인데, 어, 계양산성 팔각정 쭉 해서 하늘재 해서 계양산 정상까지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그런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계양산성 박물관 입구에서 육각정으로 올라 계양산성, 팔각정, 하늘재를 거쳐서 정상까지 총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왕복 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소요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로 올 때는 그 계양산 공영주차장에 세우시고 일로 건너오면 바로 산성 박물관입니다. 이 그 산성 박물관 오른쪽으로 바로 올라가시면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오늘은 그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입니다. 지금 네 시 오 분인데, 어, 기온은 영하 사 점 오 도입니다. 한파주의보. 어, 오늘 그 최저 기온은 영하 십사 도였습니다. 어, 노출된 피부 쪽은 현재도 매우 따갑습니다. 입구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 청소를 하시네요. 자, 등산로 입구인데요. 그 산성으로 올라가는 길이라서 처음부터 매우 가파릅니다. 어, 계양산은 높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계속 오르막이고, 그리고 계단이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이쪽 분들은 여기를 계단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꼭대기에는 정말로 그 엄청나게 높은 탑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에펠탑, 그래서 이 계양산하고 합쳐서 여기는 또 개펠탑이라고 합니다. 어, 약 사백 미터 마이너스 오, 삼백구십오 미터. 어, 지금 네 시도 헐 넘은 시간인데, 어, 후레쉬도 준비했고 해서 천천히 그냥 다녀오겠습니다. 계양산성으로 올라서는 입구입니다. 누가 봐도 산성처럼 보입니다. 산성으로 올라오면 바로 그 계양산 정상이 눈앞에 보입니다. 어, 계속 오르막이죠. 예, 아주 계단이 많습니다. 제가 그, 어, 횟수로는, 어, 한, 어, 삼 년 만에, 어, 오르는데요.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계양산은 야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어, 오늘 그 기상에서 흐리다고 해서 전혀 그 야경은 기대 안 하고 왔습니다만은 혹시 시간이 맞으면, 어, 야경 촬영 돼 보겠는데, 여기가 그 거리가 워낙 짧아 가지고, 어, 그 안에 내려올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자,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 저는 그 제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인천 계양산에 왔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이곳에서 매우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어, 삼 년 전에 거의 처음 올랐던 산 중에 하나죠. 어, 정말 오래간만에 올라왔는데 그때는 그 이곳이 <laughs> 매우 힘들었었는데, 어, 오늘은 어떨까 한번 비교도 해보고 싶습니다. 어, 매우 추운 날씨지만 열심히 한번 올라 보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또 영하 오 도입니다. 산성박물관까지 삼백 미터, 정상까지 일 점 삼, 어, 삼 점 이 킬로미터의 왕복. 그리고 지금은 그 제가 입구에서 찍고 하다가 다섯 시 정도 됐는데요. 어, 그러면 그 일몰 야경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정자의 이름은 계성정, 계양산성 정자라는 의미죠.
오르면서 뒤돌아보면 계양구 쪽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서 언덕을 넘어서 보이는 곳은 바로 검단 쪽입니다. 그리고 검단 왼쪽으로 저 멀리는 고양시 쪽입니다. 북동 방향은 멀리 북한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정상 쪽을 향해 보면 와, 이건 누가 봐도 어마어마한 깔딱이죠. 계속 오르막입니다.
저기가 그 계양산성 박물관에서 정상까지 딱 절반 온 쉼터 쪽인데요. 옛날에는 <laughs> 저기까지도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뭐 하나도 힘 안 들고 어, 영 점 팔 킬로미터 정상까지 나왔는데요. 어, 여기는 어, 여느 산과 마찬가지로 어, 상당한 수준의 깔딱입니다. 해발 고도에 비해 그 계단이 차지하는 퍼센테이지는 이 계양산이 압도적이네요. 어, 청계산도 계단이 많은데 그것은 그 여기보다 산이 높죠. 어, 여기는 거의 뭐 계단 아닌 길이 없다고 할 정도로, 어, 그래서 계단산입니다. 거의 그 처음으로 계단 아닌 길이 나와가지고 오히려 어색합니다. 이 길도 뭐 바로 끝나겠죠.
계단이 아주 가파릅니다.
여기가 계양산 기준으로는 남쪽입니다. 어, 남쪽이고 인천 시내 쪽인데요. 어, 삼 년 전에 비해 가지고 아주 그 건물이 더 빽빽한 느낌입니다. 어, 산 쪽으로는 더 안 밀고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어, 계양산에서는 그 동쪽 방향인데요. 어, 미세먼지 때문에 어, 뿌옇게 보입니다만은 멀리 서울 쪽입니다. 저기가 정상인데, 어, 여기가 더 높은 것 같네요. 자, 어쨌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에휴.
아, 여기는 헬기장인가? 옛날이랑 조금 바뀐 것 같네요. 아, 이곳이 정상으로 가는 더 파이널 계단입니다. 어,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는 여기까지 사십육 분 걸렸습니다. 어, 제 걸음으로는 엄청나게 빨리 온 겁니다. 어, 원래 시간상으로는 해가 져야 되는데 지금 여기 서쪽이고 산 정상이라서 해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우와, 왜 그 에펠탑이라 하는지 알겠습니다. 이 실제 규모는 엄청납니다. 계양산 에펠탑, 개펠탑입니다. 우와. 김포공항 쪽이고, 어, 북한산입니다. 어, 경인 아라뱃길, 계양역 쪽입니다. 예, 보이네요. 저 멀리 크게 보이는 강이 한강입니다. 우와, 어, 검단 신도시 같습니다. 저 북쪽으로는 고양시 쪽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마니산입니다. 우와, 인천광역시에서 제일 높은 산이고, 어, 제가 있는 계양산은, 어, 인천 시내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우와, 여기는 눈으로 덮여 있고, 어, 저 멀리 그 빌딩 솟아있는, 어, 저 불 번쩍번쩍하는 저기가 송도 신도시입니다. 와, 보이네요. 멀리 그, 어, 섬처럼 보이는 게, 어, 인천대교입니다. 이야, 저 건물 그 끝쪽으로 길게 보이는 부분 잘 안 보이지만 영종대교입니다. 그 건너편이 영종도죠. 어, 해가 지고 있는 저곳이 영종도 쪽입니다. 와,
어, 야경이 시작되는데요. 아, 멋집니다. 아, 지고 있는 오른쪽 바로 아래쪽이 어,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일몰 시간이 어, 다섯 시 삼십 분인 줄 알았는데 여섯 시 이 분이네요. 어, 서쪽이라서 그런지 아직도 여기는 어, 햇빛이 남아 있습니다. 어, 제 뒤로는 그 계양산 에펠탑으로 불리고 있는 아주 그 멋진 송신탑이 있습니다. 어, 해발 삼백구십오 미터인데요. 이 주변에서 가장 높습니다. 어, 북쪽으로는 그 고양시 일산이 보이고, 이 서쪽 여기는 어, 완전히 그냥 그 영종도 어, 한눈에 보입니다. 어, 동쪽은 서울 쪽이죠. 김포공항도 있고, 어, 정남 쪽이 인천인데요. 어, 요 사이가 또 부천 쪽인데, 어, 제가 그 야경을 찍고 싶기는 한데, 어, 엄청 춥습니다. 그래도 견디는 데까지 한번 견뎌 보겠습니다. 해는 저물고 빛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도시는 불을 켜기 시작합니다. 야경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어, 경이롭다는 표현 외엔 모든 게 부족합니다.
계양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야경은 와, 이거는 정말로 끝내줍니다. 와. 저는 지금 그 계양산 정상인데요. 와, 어, 이 야경 정말로 끝내줍니다. 야, 제가 살고 있는 그 에, 곳의 야경이 계양산 정상에서 바라보니까 어, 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검단과 김포 신도시가 이어지는 곳입니다.
영종도 쪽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세상에 빛이 없다면 어둠 천지일 텐데, 어, 그리고 그 캄캄함 속에서 한 줄기 빛만으로도 엄청날 텐데, 어, 산을 내려오고 있는데 이렇게 그 끝없이 에, 야경이 펼쳐지는 곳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방팔방 모두가 빛입니다.
이야, 이건 뭐 세계적 야경입니다. 와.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항공 야경과는 어, 비교가 안 되네요. 아, 진짜 예쁩니다. 이게 화면에 다 담을 수 없는 게 아쉽습니다. 때로는 인공도 자연만큼 아름다울 때가 있습니다. 참으로 신기합니다. 아, 세상에 그 가까운 데 살면서도 이렇게 그 세계적인 그 야경 조망터가 있다는 것을 와, 이제 알다니 너무 아름답습니다. 옛날에 여행을 엄청나게 많이 다녔는데 어, 일단 그 생각나는 대로 그 상해 동방명주탑, 그리고 그 도쿄 도청에서 바라보는 야경, 그리고 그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그 일본 홋카이도 하코다테에서 본 야경, 이 아주 저 특별히 인상 깊었는데, 야경만 놓고 보면 계양산 야경이 의인입니다. 와, 옛날에 바다를 좋아할 때 지겹도록 바다를 봐도 질리지가 않았는데 오늘 야경이 그런 느낌입니다. 그림이 따로 없습니다. 와, 뭐 이렇습니까, 진짜 엄청납니다. 해발 백칠십팔입니다. 어, 여기는 그 계양산성인데요. 어, 거의 뭐 평지에 다 왔죠. 아, 그런데 여전히 이 참 야경은 비현실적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사십칠 분 넘어서고 있고, 어, 제가 여기서부터 그 시간을 쟀죠. 어, 일 점 삼 킬로미터, 왕복 이 점 육 킬로미터, 어, 두 시간 삼십칠 분 걸렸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등산뿐만 아니라 일몰을 기다리는 시간, 그리고 그 야경 촬영 시간을 포함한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 저는 그 계양산 야경 촬영을 마치고 지금 계양산성 박물관 앞에 왔는데요. 어, 현재 기온도 영하 칠 점 삼 도입니다. 어, 그 고프로 배터리 때문에 자꾸 꺼져 가지고 어, 빨리 마쳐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오늘도 너무 추워서 저는 사실 그 나올 엄두를 못 냈는데, 아, 산행하기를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 세계적인 야경이 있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하 칠 점 이, 칠 점 삼 왔다 갔다 합니다.
게토레이가 완전히 얼었습니다.